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이 시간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역대하 6장에 보면 솔로몬이 성전을 봉헌한 후에 영광이 가득한 주님의 성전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인데요. 하나님은 다윗에게 성전 건축을 약속해 주셨지만 그러나 성전 건축은 다윗이 아니라 그의 아들이었던 솔로몬에 의해서 성전이 건축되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언약 안에서 역사하시는데요. 첫째로 하나님은 언약이 있는 곳에 임재가 있습니다. 예전에 하나님은 캄캄한 구름 가운데 계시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19장 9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너에게 임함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들이 듣게 하며 또한 너를 영영이 믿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하늘에 있는 구름 가운데 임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생활했는데요. 40년 동안 생활한 이 광야에서 성막 가운데 거하셨고요. 오늘 이 솔로몬은 성전을 이제 완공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성전에 영원히 거하시기를 소원하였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의 성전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을 때 훗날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완전히 불탔고 완전히 파괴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은 겉으로 보이는 성전의 어떠한 웅대함이나 화려함 속에 있지 않습니다. 참된 하나님의 임재하심은 오늘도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속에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반드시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솔로몬은 3절에 얼굴을 돌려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해서 축복하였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선택하신 언약의 백성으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성전을 통해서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그러한 백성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택해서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세워주시고 또 그의 아들을 통해서 성전도 세워주셨습니다. 여기에서 다윗은 참 성전이신 예수님을 예표하는데요. 예수님을 통해서 온전한 이 땅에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 성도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반드시 언약을 이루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신령한 복을 누리는 복된 자들인 것입니다. 세 번째, 언약에 충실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열정이 있었던 다윗은 그의 생애에 성전 건축을 사모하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9절에 보니 그러나 너는 그 성전을 건축하지 못할 것이요 네 허리에서 나올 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니 라고 말씀하시면서 다윗의 거룩한 소원이었던 성전 건축을 허락하시지 않으셨는데요. 그 이유는 다윗은 전쟁을 통해서 많은 피를 흘렸기 때문이었으며 또 결국 그래서 성전을 다윗의 아들인 솔로몬으로 하나님께서는 지정하셨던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생각과 뜻이 하나님의 깊은 뜻을 이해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과 다를 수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말씀대로 솔로몬을 통해서 성전을 건축하였는데요. 10절에 보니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셨도다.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언약에 충실하시기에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해야 하며 성전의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듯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죄에서 구원받아 하나님의 백성들이 된 거룩한 성도인 우리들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표준으로 삼고 시편 119편 50절에 있는 말씀처럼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다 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거하면서 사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전은 솔로몬의 특별한 열정으로 세워진 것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대로 세워졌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 성도들은 참 성전이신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말씀에 근거하여 하라고 하면 하고 하지 말라고 하면 하지 않는 언약에 충실한 그러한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